안세영을 시작으로 대한배드민턴협회 내부에서조차 폭로가 연이어 터지면서 김택규 협회장이 설 자리는 대한민국에서 없어지고 있습니다. 김택규 회장을 중심으로 한 배드민턴협회 내부 비리에 대한 제보가 이어짐에 따라 이미 배드민턴협회 사무조사 중이던 문체부가 단순 조사를 넘어 감사에 나서기로 해서인데요. 무려 100억 원에 달하는 거액이 엮인 사안에 대해 배임을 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 문체부 감사를 넘어 세무조사까지 받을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한빛이엔지의 사장이기도 한 김택규 회장에게 있어 세무조사까지 받는 건 그야말로 치명타라 할 수 있는데요. 협회 내부 임직원뿐 아니라 세계 랭킹 1위 안세영에게까지 갑질을 일삼던 김택규 회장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세영이 배드민턴 협회의 온갖 병폐와 악습을 폭로했음에도 아직까지 배드민턴계 내부 인사들은 안세영을 돕거나 옹호하기 위해 나서지 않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국가대표팀 감독이라 안세영과 협회, 다른 동료 선수들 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가장 잘 알고 있을 김학균 감독조차 안세영과 대표팀과의 불화에 대한 질문에 대해 그거는 모르겠다. 저는 사실이 아니라고 본다고만 말하고 구체적인 답변은 피했는데요. 대표팀 내 부상관리와 훈련 방식, 선후배 간 안습에 대해서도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질문하신 것에 대해 솔직히 말씀드렸다고만 하고 얼버무렸습니다. 김학균 감독이 말한 진상조사위원회는 안세영이 폭로한 사안에 대해 배드민턴 협회에서 자체적으로 마련한 진상조사위원회를 뜻하는 건데요. 다른 곳도 아닌 본인들 스스로가 논란의 핵심에 있는 협회에서 마련한 진상조사위를 신뢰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게다가 이 진상조사위는 이사회 의결을 거치지 않고 김택규 회장의 독단으로 구성된 것도 모자라 친김택규 인사들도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협회 내에서조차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문체부는 협회가 이사회 의결 없이 진상조사위를 구성한 것은 절차 위반이라며 절차에 따라 이사회 의결을 거쳐 진상조사위를 다시 구성하라고 권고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협회 측은 이사회를 거치라는 권고를 받아들일지에 대한 판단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고만 하며 문체부 권고를 사실상 무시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안세영이 협회가 마련한 진상조사위에 출석하지 않기로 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안세영 측은 협회에서 20일과 22일 중 면담 날짜를 고르라 연락이 왔지만 두 날짜에 모두 일정이 잡혀있던 데다 문체부가 협회 조사위 재구성을 지시하는 등 상황이 혼란스러워 조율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다며 사실상 진상조사위에 나오지 않을 것임을 밝혔습니다. 협회는 이에 대해 소속팀을 통해 이번 주는 어렵다는 공문을 받았지만 최종 결렬은 아니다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렇지만 이미 안세영이 부상 회복을 이유로 8월에 열리는 모든 대회에 불참하기로 했는데 그럼에도 일정이 있어서 출석이 어렵다고 한 건 사실상의 출석 거부로 봐야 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안세영은 진상조사위에는 응하지 않았으면서 19일에는 장미란 문체부 차관과 만나 비공개 면담을 했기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이에 대해 안세영이 협회에 대해 전혀 신뢰하지 않고 있어 문체부 등 협회 외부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안세영에게 직접적인 지지를 나타낸 인사들을 보면 덴마크 선수인 빅토르 악셀센을 빼고는 대부분 배드민턴계 바깥 인물들인 것만 봐도 안세영이 왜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데요. 88년 서울올림픽 유도 금메달리스트이자 은퇴 후 지도자로도 활동했던 김재엽이 대표적입니다. 김재엽은 안세영의 폭로가 터진 뒤 한 팟캐스트에 출연해 안세영 선수가 금메달을 따고 협회와 관련해 용기 있게 나섰다. 마치 과거의 나를 보는 것 같았다고 했는데요. 김재엽 본인 역시 유도계에서 악명 높은 용인대 카르텔에 맞서다 피해를 본 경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96년 5월에 열린 애틀랜타 올림픽 유도 남자 76kg급 국가대표 최종 선발전 결승에서 김재엽이 감독했던 마사회 소속의 윤동식은 용인대 소속의 조인철에게 0대3으로 판정패했는데요. 당시 경기 내용에서 윤동식이 우세했음에도 이런 결과가 나와 윤동식은 경기 후 매트에 주저앉아 30분간 항의했고 감독인 김재엽도 함께 판정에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당시 유도 대표팀을 맡았던 김창호 감독조차 강한 선수를 데리고 가야 좋은 성적을 내는데 강한 선수를 떨어뜨리면 어떻게 하냐고 항의한 뒤 경기장을 박차고 나설 정도였는데요. 이 일에 대해 김재엽은 당시 유도계에서 용인대만 키우는 분위기가 있었다. 경쟁을 통해 좋은 선수가 나오도록 하는 게 협회의 역할인데 용인대 사람들끼리 심판위원장까지 다 했다. 타 대학 입장에선 국가대표 하나 못 만드는데 누가 투자를 하겠느냐. 그러다 보니 유도 인구가 줄고 대학들도 유도부를 없애기 시작해 한국 유도가 국제 경쟁력을 잃게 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말대로 대한민국 유도는 도쿄올림픽에 이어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도 금메달을 못 따며 전성기 시절과 같은 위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대한유도회는 자신들의 잘못을 고치기는커녕 이를 지적한 김재엽에게 주는 연금을 박탈하고 관련 단체나 기업에 취업할 수 없게 압력을 넣는 등 그를 탄압하기 바빴는데요. 그런 일을 겪은 김재엽이 안세영을 지지하는 건 당연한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안세영이 겪고 있는 일도 그와 판박이니까요. 실제로 안세영이 협회의 문제점을 폭로하자 애틀랜타 올림픽에서 단식 금메달을 땄던 방수현은 언론 인터뷰 등을 통해 국가대표하라고 누가 등을 떠민 것도 아니지 않냐며 문제를 제기한 안세영에게 문제가 있다는 식으로 공격하기 바빴습니다. 다른 선수들 역시 안세영이 중학생이던 시절까지 포함해 7년 동안 막내라는 이유만으로 대표팀 선배들의 빨래와 청소를 도맡았고 라켓줄까지 다 교체해야 했음이 밝혀졌음에도 안세영에 대한 지지를 보내는 이는 아직 없는데요. 심지어 본인들의 이미지에 타격을 줄 수 있는 사안임에도 자신은 그러지 않았다고 해명하는 선수조차 볼 수 없습니다.
이에 대해 일각에서는 김택규 회장이 협회 안팎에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어 그를 두려워해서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김택규 회장이 협회 임직원들한테 폭언과 욕설을 일삼았을 뿐 아니라 갑질을 했다는 협회 내부 관계자들의 제보가 문체부에 여러 들어왔는데요. 최근에는 김택규 회장이 폭언을 넘어 직접 직원에게 폭력을 휘둘렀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 장면을 찍은 영상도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주장이 사실이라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형사처벌이 가능하지만 더 큰 문제는 김택규 회장이 협회의 돈까지 마음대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협회 스폰서 물품 30% 페이백 논란이 대표적인데요. 이를테면 협회 후원사인 요넥스로부터 셔틀콕 2만 타를 받으면 이 중 30%인 6천 타가 협회 몫으로 돌아가는데 이걸 김택규 회장이 규정과 상관없이 마음대로 한다는 겁니다. 협회 관계자는 김 회장이 술자리에서 직원들에게 전화를 걸어 특정 단체를 지목하며 셔틀콕을 보내라고 지시하기도 했다. 담당 직원조차 어디에 얼마나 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이런 일이 잦았다고 주장했는데요. 주장이 사실일 경우 보조금법 위반 소지가 크다고 문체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택규 회장이 협회의 승강제 리그 운영과 관련해 불법 리베이트를 받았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작년 5월 협회는 텀블러 등 승강제 리그 도입 기념품 및 인쇄물 제작을 위해 8,332만 원을 쓰는 등 승강제 리그와 관련해 작년 한 해 최소 2억 5,707만 원을 썼는데요. 이와 관련해 김 회장이 측근으로 이뤄진 사업추진위원회를 구성해 충남 서산의 한 업체의 텀블러 제작 등을 몰아줘 논란이 많았다. 사업추진위원회가 맺은 계약에 대한 문제 제기가 이어지자 김 회장은 위원회를 해산해 조사를 막았다고 제보자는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문체부는 배드민턴은 야구나 축구처럼 팀 스포츠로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어 승강제와 크게 어울리지 않는 종목이다. 보조금이 투입된 승강제 시행 후 협회의 다양한 비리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만큼 과정부터 철저하게 조사와 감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사 결과에 따라 김택규 회장을 고발하는 것도 검토 중이라고 문체부는 전했는데요. 이렇듯 배드민턴협회와 김택규 회장에 대해 여러 의혹이 제기되는 가운데 정상적이었다면 파리 올림픽 전에 김택규 회장이 물러나야 했을 뿐 아니라 법적으로도 처벌받았어야 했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배드민턴협회 이사들이 6달 전에 이미 김택규 회장을 스포츠윤리센터에 신고했던 것이 확인되어서인데요. 이들이 신고한 내용은 김택규 회장이 협회 물품을 이사회 승인 없이 남용해 심각한 손해를 끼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페이백 의혹과 관련된 거죠. 당시 신고했던 이사 중 한 명은 처음에는 김택규 회장이 양이 너무 적어서 이거 누구누구 주고 이럴 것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 알고 보니 몇천 타가 되었고 계산해보니 이건 횡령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요넥스가 협회에 후원해주는 셔틀콕 중 엘리트용은 한 통당 46,000원에 달하기에 수가 많으면 횡령이나 뇌물에 엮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다른 이사 또한 17개 시도를 똑같이 분배해야 하는데 술 먹다가 마음에 들면 협회 직원한테 시켜서 제 50타조, 100타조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폭로했습니다. 김택규 회장이 페이백으로 받은 셔틀콕들을 사실상 뇌물로 쓰고 있었다는 건데요. 협회의 2023년도 페이백 물품 부분 내역만 봐도 5,800개에 달하는 물품 중 대부분이었던 셔틀콕이 17개 시도 중 10곳에만 분배되었고 그중 김택규 회장이 거주하는 충남의 1,900여 개로 가장 많이, 그 다음에는 전남과 경북, 전북 순으로 배분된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전남과 전북은 김택규 회장의 최측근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인데요. 실제로 충남과 전남, 전북에만 페이백 물품 중 60%가 지원된 것으로 나타나 김택규 회장이 페이백 물품을 지지 기반 다지기용 뇌물로 썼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만일 정말로 그런 거라면 횡령에다 뇌물까지 겹친 거니 조사를 넘어 수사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목소리도 큰데요. 날이 갈수록 그의 만행이 온천하에 드러남에 따라 더 이상 김택규 회장이 숨을 곳은 이 땅에 없습니다. 자신이 휘둘렀던 힘을 이용해 안세영을 고립시키려 했던 김택규 회장 본인이 오히려 고립되어 가고 있는데요. 그를 비롯해 배드민턴계를 포함한 우리 체육계를 좀먹어왔던 부패한 무리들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를 수 있기를 온 국민이 바라고 있습니다.